성경 말씀 예레미야 십삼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 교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베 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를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띠를 사서 내 허리에 띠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사서 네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가서 그것을 유브라데 물가에 감추니라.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하여 거기 감추게 한 띠를 가져오라 하시기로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곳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이 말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차리라 하셨다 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찰 줄을 우리가 어찌 알지 못하리요 하리니 너는 다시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땅의 모든 주민과 다윗 왕위에 앉은 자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으로 잔뜩 취하게 하고 또 그들로 피차 충돌하여 상하게 하되 부자 사이에도 그러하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사랑하지 아니하며 아끼지 아니하고 멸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팔월의 첫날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주님 가운데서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하고, 또 특별히 이번 한 주간 동안에 여러분의 모든 가정과 일터 가운데에 하나님의 주신 은혜와 복이 풍성하게 넘치는, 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복된 한 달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 하나님의 사명자, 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 이 모든 것들을 수식하는 사람이 바로 예언자라고 하는 직분이지요. 이 예언자는 말로써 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대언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소위 맡겨주신, 위탁하신 말씀을 전달하는 전달자이지요. 그런데 때로는 이 선지자들은 자신의 삶 혹은 또 행동으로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끔씩 보면 특별히 이 선지자들이 이 상징적인 행동을 하는 장면들이 성경에서 종종 등장할 때가 있는데요. 오늘 말씀도 그러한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 특정한 행동을 요구하시면서 그 속에서 메시지를 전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일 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셨다. 또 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여 이르셨다. 육 절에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셨다. 하나님께서 거듭해서 이 예레미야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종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런 행동을 드러내고 보여주어라 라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일 절에 예, 물에 적시지 말아라. 무엇을 물에 적시지 말아라? 뱃띠를 사서 허리에 띠고 적시지 말아라. 여러분, 우리가 띠라고 하는 것들은 어떤 사람의 어떤 기품을 위해 사용되어지죠. 그렇죠? 띠가 없이 이 통옷을 묶지 않고 이 돌아다닌다라고 한다면 어, 굉장히 문제가 있는, 정돈되지 못하는, 권위가 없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 높은 지위를 드러내고 싶은 사람은 이 좋은 띠를 사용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이 띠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그래서 그 주인에게 꼭 필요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꼭 필요한 이들로 삼으신 자들, 하나님께서 꼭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싶어 하셨던 이들, 그 그들이 누구입니까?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입니다. 그런데 그 띠를 어떻게 해라? 예, 빨지 마라, 적시지 말아라. 이거 빨지 말라는 얘기죠. 자, 여러분, 이 더운 지역에서 이 몸과 이 밀접하게 접촉해 있는 이 옷, 의류, 그것을 또 접촉해 있는 이 띠는 항상 이 땀 그리고 먼지 이런 것들에 굉장히 이 밀접하게 닿는 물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이 베옷으로 이 만들어진 재질이다라고 한다면 깨끗하게 빨아, 빨아두고 건조해 두지 않으면 금방 그 직물이 상하게 되지요. 우리가 소위 삭게 된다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러게 두어라 라고, 삭아서 썩어지게 두어라 라고 말씀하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증명되어집니까? 두 번째 뭐라고 명령하시죠? 너는 가서 저 강가에 가서 그것을 감춰라, 바위 틈에 감춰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냥 있는 것이 아니고 아무도 모르게 손타지 않게 다른 사람이 어떻게 그것에 무슨 어떤 일인가를 하지 못하도록 잘 숨겨두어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참 뒤에 말씀하셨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것을 가서 가, 다시 가져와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다시 가지러 갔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 아무도 모르는 곳에 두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죠? 그것이 다 삭게 되어져서 부서져서 썩어져서 쓸 수가 없게 되어졌더라. 가져올 것도 없고요, 가져와도 사용할 수도 없게 되어졌다. 내버려 두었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쓸 수 없는 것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내버려 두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된다. 깨끗한 물로 잘 빨아서 잘 건조시켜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행동에 대한 해석을 하고 계시죠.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교만을, 큰 교만을 이와 같이 썩게 하리라. 띠가 썩어져 버렸다. 하나님과 밀접한 이 쓰임새를 가지고 있었던 이들이 그 친밀한 관계를 저버리고 여러 가지 것들로 오염되어졌다. 무엇으로 오염되어졌습니까? 교만으로 오염되어졌다. 그 교만은 어떤 현상으로 드러났냐면, 그들이 필요하다면 유다와 예루살렘이 우상을 가져다 쓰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어떤 수치심과 죄의식과 하나님 앞에서 사죄하는 마음을 가지지 못하는 그런 탐욕 중심의 그런 교만의 참상을 드러내고 있었다.
하나님과 가장 밀접한 이들이 되어야 될 이들, 그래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필요에 따라 사용되어져야 될 이들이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이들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 그들을 진작에 빨 수 있어야 했을 텐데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과 가장 밀접한 자리에 있는 자들이 늘 깨끗하고 정결하게 주님 가운데서 보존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어져야 될 이들이 늘 하나님의 성령의 빛의 조명하심 가운데에서, 말씀의 빛 가운데에서 잘 우리가 관리될 수 있어야 되겠다. 그렇지 않으면 방치되어지면 가져와라 했는데 가져올 것이 없고 도무지 쓸 수가 없고, 그렇죠? 모양이나 냄새나 용도나 설사 그것을 두른다 한들 전혀 그 주인에게 어떤 영광과 도움도 되지 못하는 것. 여러분 어떠십니까? 하나님께서 쓰신다 한들 다 썩어져 버려서 하나님께 도움이 되지 못하는 성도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쓰신다 한들 다 삭아져 버려서 아무런 기능을 하지 못하여서 하나님께서 쓸 수 없는 교회가 되어져 버리는 그런 방치됨에 내버려 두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을 왜 하실까요? 돌아오라 라고 하는 겁니다. 돌아와라, 돌아와라. 말로만 해서 듣지 않는 이들에게 돌아와라 라고 하는 것을 일깨우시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말씀과 성령 가운데에서 늘 깨끗하게 돌아오고 깨끗하게 점검되어지고, 교회가 하나님을 쓰실 때에, 하나님의 필요로 하실 때에 그 기능이 잘 작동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만 때문에 썩어졌다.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이 썩어지게 하는 그 모든 것의 근원이 무엇이냐면 교만이다. 불신앙의 근원은 교만인 것이죠. 그냥 너무 세상에 오염되어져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그 물들어서 썩어져 가는 것이 아니고, 아, 저 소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오니까, 이 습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오니까 이게 썩어져 가는 것이구나. 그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들 주의 백성들 속에 작동하는 교만이 그 하나님과의 밀접한 관계를 망가뜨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야 하는, 하나님과의 밀접한 관계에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책망하심도 들을 것이고, 또는 하나님의 격려도 들을 것이고, 그럴수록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 우린 정말 주님이 필요합니다라고 고백하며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합니까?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 저는 오늘 주님이 필요합니다 라며 주님 앞에 밀접하게 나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이렇게 밀접하게 고개 숙이지 못하고 나아가고 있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교만입니다. 교만. 하나님과의 밀접한 관계를 방치하고 거부하고 내버려 두는 것. 쓸모없는 존재가 되어져 버린다. 어떻게 된다? 에, 침략받아도 마땅한 이들이 되어져 버린다. 나는 분명히 이스라엘과 온 집과 유다 온 족속을 통하여서 내 백성이 돼서 내 이름의 명예, 내 이름의 영광이 되게 하고 싶었다. 그런데 도무지 듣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한 사람을 세우신 이유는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명예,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려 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명예가 주님께 올려질 수 있어야 되는데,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께 되돌아갈 수 있어야 하는데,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명예, 하나님의 영광이 올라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땅에 떨어지고 있습니까? 이 썩어져가는 이 허리띠와 같은 교회들이 향해서 하나님이 주신 이 안타까움들을 우리가 보고도 간과하지 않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가 더 드러나 등장합니다. 무엇입니까? 예, 포도주 가죽, 가죽 부대입니다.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전달해 줘라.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라. 뭐라고 대언하시냐면 뭐래요? 가죽 부대에 포도주가 가득 차게 될 것이다. 이건 뭐 너무 당연한 얘기, 뭐 그런 얘기, 아이, 들어도 우리에게 감동이 없는 얘기, 그런 얘기 더 이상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 상식적인 얘기 그만하고 뻔한 얘기 그만하고, 아니 포도주가 당연히 그런 포도주 부대이지 어디에 있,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이 너무 당연하다라고 하는 무관심 속에서 우리가 불신앙에 머물게 되어져 버리는 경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왜, 왜 하실까? 하나님, 그런 당연한 말씀 왜 하세요? 하나님, 그 뻔한 말씀, 우리가 모르는 말씀도 아닌데 그 말씀 우리에게 왜 하십니까? 여러분, 이것도 또 다른 형태의 교만이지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왜 하시는지 모르는 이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 그 가득 찬 그 포도주, 자신이 그거 봐, 포도주 있네 라고 하는 교만에 취하게 되어져 버린대.
들을 귀가 없는 이들을 향한 이야기이죠. 왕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 이들이 다 그냥 취하고 그냥 그렇게 그렇게 살아가는 것에 그냥 아무런 감각이 없으니까 모든 주민들이 똑같이 잔뜩 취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결과는 뭐예요? 그들이 서로를 상하게 하는 겁니다. 다툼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그 취함으로 일어나게 되어지는 취함의 연쇄 반응이 서로 상하게 만드는 연쇄 반응이 되어진다. 여러분, 충격적이죠? 아니, 하나님 그 똑같은 얘기 뭐 하심, 뭐라, 뭐하러 하십니까? 당연한 얘기 뭐하러 하십니까? 아니, 내가 모르는 것도 아닌데 그 얘기 나에게 왜 하십니까? 라고 할 때의 경각심을 가지지 못했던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 무관심의 연쇄 반응은 무엇입니까? 서로를 상하게 한다. 여러분, 어쩌면 교회가 성도가 서로를 상하게 하는 그 행위 가운데에 물들어 있고 방치되어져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 그 하나님 말씀 모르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 다 압니다. 주의 진리 다 알고요. 성경 다 알고 복음 다 압니다. 이런 교만에 머물러 있는 이들이 결국에 서로를 상하게 만들어 버리는 일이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그런 것들을 내버려 두신 것, 이것이 징계의 상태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두 가지의 이 상징 행동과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기회를 잡으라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기회? 돌이킬 기회. 교만을 내 던져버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기회를 잡아라. 하나님의 허리띠가 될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명예가 되어야 될 사람들이 기회를 잡아라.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실 때 이제는 그 말씀 귀 닫지 말고 제발 좀 들어라 라고 하는 이 절박함이 예언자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이번 한 달 동안에 우리 가운데 이런 절박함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명예가 되어야 될 텐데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교만이 하나님 말씀에 귀를 닫지 않게 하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한 달 동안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친밀하게 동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사랑하시는 귀한 종들을 우리 공군중앙교회에게 또 새로운 한 달 허락하시고 첫날 처음 아침을 우리가 함께 모여 주 앞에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하늘의 문을 활짝 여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가정 가운데 한 사람 한 사람과 일터와 삶의 모든 지경 가운데 오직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인도하심과 주님만이 내려주시는 오직 하늘나라의 복으로 충만한 한 달 되어지고 주님과의 응답이 있는 한 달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주님 가운데서 쓰임새 있는 교회, 쓰임새 있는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의 밀접함을 저희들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 밀접함을 잘 교만하지 아니하며 오직 순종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귀를 닫지 않고 오늘도 아멘 아멘 하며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런 성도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